한 번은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의 수가라고 하는 동네를 지나가시게 됐습니다. 잘 안 지나다니는 동네인데 예수님께서 그날따라 그 동네를 지나가시게 됐습니다. 거기 가서 보니까 우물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예수님이 거기서 이제 잠깐 멈추셨습니다. 그때 이 제자들은 동네에 다 먹을 것을 사러 동네로 다 나갔고, 그리고 예수님은 좀 몸이 피곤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우물가에 거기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여인이 그 한 뜨거운 대낮에 물을 길러 이 우물가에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예수님 피곤하기도 하고 물도 마시고 싶고 그 여자에게 전도도 하고 싶고 여러 가지 목적으로 물을 좀 달라고 말을 걸었습니다. 그때 그 여인이 하는 말입니다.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 사이에는 한 나라 사람이지만 그 지역에 따라서 보면 대체적으로 좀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일본 사람이나 중국 사람 우리가 보면 다 동양 사람이지만 그냥 느낌으로 알잖아요. 특별히 뭐 써붙이고 다니는 거 없어도 저 사람 중국 사람, 저 사람은 미국 사람, 저 사람은 일본 사람 이렇게 알듯이 그렇게 비슷하게 알았다고요. 그러니까 그때 여인이 예수님에게 질문합니다. 유대 사람들은 우리 사는 사마리아 사람들을 아주 사람으로 알지도 않고 또 상대도 안 해주는데 어째서 당신은 나를 상대해주면서 물을 달라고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 여인이 오히려 반문한 거죠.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내가 물 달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물을 줄 텐데 내가 모르는구나. 내가 알았으면 내가 주는 물은 생수라는 물을 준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 예수님은 지금 그 여인과의 이 대화 중에 여인은 마실 물을 얘기를 하고 있고 예수님은 하늘의 영원한 생명의 생수를 얘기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말하는 것이 이렇게 생수라는 공통점은 있지만 물이라는 공통점은 있지만 하나는 마실 물, 하나는 하늘의 영원한 생명의 물, 말씀, 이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이것이 우아래로. 그래서 성경에 보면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좀 다르다고 하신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 생각과 좀 다르다는 말씀이 있는데 바로 예수님도 그렇게 이 이야기가 달라지게 됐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말씀에 대하여 이 여인이 관심이 싹 쏠렸습니다. 아니, 생수라는 말이 다 있냐? 그런 말씀한 거죠. 그래서 그 여인이 이제 이 우물에 대하여 설명을 합니다. 이 우물. 물론 이스라엘의 이삭이라든지 야곱이라든지 그때에는 이 우물이 아주 중요했습니다. 우물 때문에 전쟁하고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물이 없는 지역이라 이 우물이 있다는 것은 아주 생명과 관계가 있고 또 그 나라의 위기의 전쟁과도 직접 관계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귀한데 우리 조상 야곱이라는 사람이 우물을 파가지고 우리도 먹고 가족도 먹고 가축도 먹이고 이렇게 해서 살아왔는데 이 우물이 이게 보통 우물이 아니야 이게. 그런데 이걸 아십니까? 이렇게 귀한데. 그런데 어디서 또 물을 떠온다는 거예요? 이 우물은 굉장히 깊은데 이 여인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은 다르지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에요. 이 야곱의 우물인데 야곱보다 당신이 더 높아요? 이렇게 하는 거지요. 그렇다면 나 물 길러 좀 오지 않게 좀 물 좀 주시지요. 이렇게 얘기를 대화가 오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씀을 내려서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는 말씀 중에 지금 조금 이렇게 말하는 방향은 같지만은 이것이 말의 의미는 좀 차이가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의 의도대로 이 여인과 대화하는 내용 중에 예수님 쪽으로 방향을 끌어와야겠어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끄는 말씀은 뭐냐면, 그러면 내 남편 데려오라. 갑자기 이게 물하고 남편하고 뭔 관계가 있어. 그런데 남편을 데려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여인의 신분이, 여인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예수님은 되게 알고 계십니다. 어떻게 알고 계시냐면 이 여인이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했는데 이 결혼에 실패를 했습니다. 결혼. 지금이야 우리나라에도 뭐 이렇게 홀로 가정이 많이 있고 그래 시대적으로 변했지만 저 어렸을 때만 해도 그런 사람 없어요. 여자는 시집 가면 뭐다 그 집에 뭐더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집 귀신들이 많은 거예요. 지금 여기 귀신들이. 귀신 잘 되고 있습니까? 그런데 그때 이 가정이 파괴되었다는 것은 상상할 수가 없는 일이죠. 이 여인이 가정이 파괴됐어요. 그러니까 가정에서는 이 사람을 사람 대접도 하지를 않습니다. 뭐 이렇게 누가 뭐 물어볼 것도 없고 혈족 관계도 다 끊어지고, 그 다음에 있지요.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다 남자가 생계를 책임졌잖아요. 여자는 생계 능력이 약했단 말이에요. 지금 같지 않고. 그러니까 그때 여자가 어떻게 사냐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가정이 파괴되고 혈족들한테서는 아주 멸시당하고, 그리고 생계는 어려움을 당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연히 이제 어려움, 생계의 위협과 어려움 속에 이제 늪에 빠지게 된 거지요. 이 여인은 그런 늪에 빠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온갖 수치와 모욕을 다 당하면서 이렇게 정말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도 너무 어려우니까 누구 하나 붙잡아야지요. 그래서 어느 하나 남자를 붙잡은 거예요. 붙잡았는데 이놈한테 속았네 또. 그래서 헤어졌어요. 또 하나를 도저히 살 수가 없으니까 또 붙잡았어요. 근데 그놈한테 또 속았어요.
어떻게 할까? 다음에 또 잡을까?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5명이 된 거예요. 속고 속고 이 여자는 상처가 당할 대로 다 당하고 더 이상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찢길 수가 없는 상황이죠. 사회적으로는 단절되어졌고 자기의 생활은 어려워졌고 이 사람은 아주 이 사회적으로 폐인이 된 겁니다. 폐인이 된 거예요. 폐인. 이쯤 되면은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다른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있는 데 가서 만나는 걸 싫어합니다. 이걸 대인 기피증이라고 하죠. 대인 기피증. 예? 다른 사람들 많은 데 가기 싫어요. 사람들이 멸시하고 그러니까 좋지 않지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우물가에 물을 기르러 온 때는 가장 더울 때, 사람들이 물 길러 오지 않을 때예요. 저도 어렸을 적에 물 길어 봤어요. 물 길어 봤는데 어느 때 합니까? 아침 선선할 때 물 길죠. 왜? 더우니까. 저녁 때 물 길죠. 안 더울 때 물 길어요. 그런데 한낮에 가는 거예요. 왜? 대인 기피증이 있어요. 사람들 만나기가 싫고 모든 게 귀찮은 거죠. 이렇게 하죠. 이렇게 죄의식이라는 것이 아주 무섭습니다. 그런데 주님 앞에 이제 만나서 이렇게 새 생명, 주님이 말씀하시는 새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죄의식이라는 걸 버려야 합니다. 죄의식, 죄의식. 죄의식에는 대체적으로 두 가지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는 어려서부터 참 행복하게 정말 온실에서 자란 것처럼 깨끗하게 때 안 묻게 그렇게 잘 자랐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잘못하는 거 보면 막 화가 나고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 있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잘못하는 것, 좀 악한 것, 나쁜 짓 이런 것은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자기 결백증이 있는 사람이지요. 자기 결백증이 있는 사람. 이 사람은 내가 왜 죄를 졌냐? 죄에 대해서 느끼지를 않습니다. 죄에 대한 아무런 느낌도 없어요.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나만큼 양심적으로 살고 깨끗하고 죄 안 짓고 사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봐. 내가 왜 죄인이냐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자기는 모든 것을 다른 자기 기준에 맞춰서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지요. 이런 사람을 하나님은 뭐라고 했냐면 교만이라 그랬어요. 교만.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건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교만하게 하는 거예요. 이 교만을 제일 싫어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가 무슨 죄를 진 것도 없어요. 잘못한 것도 없어요. 생각으로 미워하는 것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내 자신의 이 사람의 본질이 죄요 악이라는 것을 알아라는 것이죠. 그것을 모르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 없다 말하면 너도 속으로는 거짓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만드는 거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죄에 대한 자기 결백증을 가지고 있는 것도 교만으로 하나님 보시는 거예요.
죄 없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라고 하시면서 그건 안 된다는 거지. 교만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시기, 질투, 분쟁, 술수, 원수 맺는 거, 당짓는 거, 시기하는 거, 이런 거 죄 안 져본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무리 이 세상에 선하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자기 죄가 결백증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것은 다 진다. 그러니까 교만이 있을 수가 없던 거지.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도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거 하나 있습니다. 두 번째, 자기 깨끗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자기 죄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죄의식을 무섭게 가지고 있는 것이죠. 다른 사람에게는 말할 수 없지만 내 마음속에는 아주 말할 수 없는 큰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마음속에 그 아픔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가정에 어려운 일이 생기면 내가 죄를 져서 우리 집에 이런 어려움이 생기는 것이지 하고 자기 마음에 그 죄의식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럴 때 자기에다가 생각을 하는 거지. 이런 죄의식에서 해방되는 사람들은 죄를 다스릴 줄 알고 그리고 구원을 맛보는 사람들입니다. 한 자매가 목사님을 찾아와서 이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내가 참으로 꼭 말을 하고 해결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내가 어려울 때 가정도 어렵고 경제도 어렵고 모든 게 다 어려웠습니다. 너무너무 어려워서 내가 그냥 그 내 마음의 중심을 잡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그냥 살았습니다. 근데 그때 내 마음대로 살 때 그렇게 흘러가다 보니까 동거하는 데까지 갔습니다. 동거하는 데까지. 그런데 그 후에 예수 믿고 내가 그 동거하는 걸 다 청산하고 이제 나이도 들고 그래서 이제 좋은 사람 하나를 만나서 결혼을 하려고 그럽니다. 결혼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 결혼에 내 배우자가 이 사실을 알면 나를 용서하겠습니까? 그러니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말을 해야 좋겠어요? 말을 안 하는 게 좋겠어요? 내가 이 마음에 이게 무거운 마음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목사님에게 와서 물었습니다. 그래 목사님이 아주 깊이 생각을 하시다가 오랫동안 생각하다가 그 자매에게 대답을 줬습니다. 당신은 정말 예수를 믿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의 그 모든 허물은 주님께서 용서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그 말은 당신의 배우자 될 사람에게 말할 필요도 없고 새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그래서 그 자매 마음이 얼굴이 환히 펴고 기쁨을 가지고 그 사람과 결혼해서 살게 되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런 거지요. 그 자기만의 그런 상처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아픔이 있습니다. 가정사의 아픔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말하기 싫어요. 그런 것도 있어요. 혈통의 아픔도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었을 때 어렸을 적에 아팠던 그 힘들고 어려웠던 그 고통의 아픔이 내 속에 있습니다.
학교 다닐 때의 학업 생활에 힘들었던 일들도 있습니다. 친구 관계도 있습니다. 사업도 있습니다. 직장에 말하기 싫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누구에게든지 다 사람은 가지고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나의 짐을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혔다 하더라도 자기 그 짐은 그것은 안 지고 갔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죄를 졌다 하더라, 지고 가셨다 할지라도 내 속에 가지고 있는 그 잠재의식 속에 있는 죄는 안 가지고 갔을 것 같아요. 그게 생각이에요. 죄의식이에요. 이것이 죄의식. 예수님은 지금도 이러한 언급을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어떤 자매가 어렸을 적에 자랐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새 어머니 안에서 자라났습니다. 그런데 이 새 어머니가 잘 해줬으면 좋은데 좀 잘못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아버지한테 다 얘기를 하는 거야, 꼬장꼬장. 그러면 아버지는 이 딸을 막 구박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딸이 구박을 받고 힘든 마음의 어려움을 겪는 것은 이 새어머니가 아버지한테 일러서 아버지가 막 하는 거예요. 그게 이 딸은 자라나면서 아버지한테 아주 꾸중을 많이 듣고 아버지가 술 마시고 오면 막 이 집안 난리 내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적에 그렇게 자라나가지고 아버지에 대한 아주 증오심이 많고 대단히 힘이 들게 자라났어요. 그리고 결혼을 해서 삽니다. 결혼해서 사는데도 이 남자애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거예요. 어려서 그렇게 두렵게 자라났어요. 그래서 그 마음을 누구한테도 얘기할 수가 없지요. 누구한테. 남편한테 얘기할 수도 없고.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있는 것을 풀고, 그리고 요즘에 그것을 푸는 것을 이제 이제 내적 치유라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은 풀어내는 그런 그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요, 교회에. 그 내적 치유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치유를 받으셔야 돼요. 이게 말씀으로 받고 그런 치유를 받아야 그런 그 마음의 무거운 짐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자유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결과는 예수로 이렇게 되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그걸 풀고 그리고는 아버지를 찾아갔습니다. 그때까지 아버지에 대해서 얼마나 미웠는지 몰라요. 근데 아버지를 용서하는 거예요. 아버지, 내가 그동안에 미워하고 아버지 때문에 내가 상처를 많이 받았는데 이제는 아버지를 용서합니다. 아버지를 용서합니다. 그래서 울면서 아버지를 붙잡고. 그 아버지도 그때 그 일들을 기억하면서 내가 그때 잘못했다고 서로 풀어갑니다. 그래서 그 마음의 이 잠재의식 속에 가지고 있던 것들이 다 풀어가는 거지요. 지금 이 여인, 우물가의 여인과 함께 얘기하는 것은 이 여인이 그렇게 삶에 찌들리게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받은 그 마음을 어디서 달랠 길이 없다고요. 그런데 주님이 그것을 가지고 하시는 말씀은 내 남편을 데려와라. 그 말은 뭐냐면 그동안에 그렇게 많은 고생하고 힘들었던 거, 그 마음에 말할 수 없는 것을 주님께 내놓으라는 거야. 여러분, 주님께 다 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 냈어요.
예수님은 남편을 데려오라고 할 때 그 마음에 그런 나는 내가 왜 죄가 있냐고 하는 죄에 대한 결백증이라든지 이 죄의식을 다 주님 앞에 내놓으라는 거지요. 이 여인도 지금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과 대화 중에 여인이 뭐라고 그래요? 내 남편 없어요. 내 남편 없어요. 자기 마음에 그 아픈 마음을 싹 덮어버리는 거죠. 그 마음을 덮어요. 덮고 없어요. 예수님이 아주 단호히 얘기합니다. 예수님께 단호히 얘기를 해요. 없다고 말해요. 그러나 그렇지 않지요. 그 내놓고 싶은 얘기가 아니에요. 내놓고 싶은 얘기가. 마음의 꺼리낌이 있어요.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뭐냐면 그 마음에 주님 앞에 나와서 그것도 시인하라는 거지. 그 마음을 시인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생명과 기쁨을 얻고 그리스도인이 되어 변화를 맛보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와서 그것을 주님 우리에게 그걸 내놓고 그러한 우리의 사람마다 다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내놓고 주님 앞에서 그것을 시인하고 주님 나는 도움이 필요합니다. 나는 그런 나쁜 것들도 있습니다. 그걸 용서해 주십시오. 얘기를 하는 거죠. 한번 우리 따라서 한번 해보겠어요. 주님 해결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해요. 해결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다시 시작. 주님 해결해 주십시오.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것을 자기를 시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앞에 그걸 내놓고 고백하고 그럴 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꾸짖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사람들은 용서할 때, 여러분 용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이 잘못했다고 용서할 때, 빌 때 용서를 빌지요. 그럴 때는 그냥 덮어두고 용서해야 돼요. 그런데 용서를 빌 때 너 이거 잘못했지? 이거 했지? 꼬장꼬장 시시콜콜 다 따지면 그건 용서가 아니야. 그냥 다 모르고 그랬는 걸 뭐. 예수님도 주님 앞에 와서 우리의 허물을 다 내놓을 때 주님은 시시콜콜 따지질 않아요. 다 따지지 않고 그냥 다 용서해 주시고 싸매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필요해요. 주님 우리에게 그걸 용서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꾸짖지 않으세요. 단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자기를 시인하라는 거예요. 내 허물을 주님 앞에 그걸 시인하라는 것이죠. 그걸 시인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에게는 이러한 무거운 마음이 있습니다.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도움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가 말하기 힘든 이런 마음의 상처들이 살아가면서 이웃관계 속에서도 많이 있는데 이걸 풀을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이걸 풀으라는 거예요. 그걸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우리 믿음의 사람 누구에게 얘기해봤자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 사람이 절대 말하지 말라고 그랬어. 그 말을 또 다른 데 가서 하면서 그 사람 절대 말하지 말라고 그랬어. 그 말까지 해요. 이것이 사람이거든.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서 할 때 주님께서 다 그걸 받아주시고 따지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랬어요. 하나님, 날 도와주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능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보내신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에게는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었어요. 사람들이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은 어째서 죄 사하는 권세가 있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죄 사함 받았다고 말합니까? 무슨 권능으로 말합니까? 그러고 얘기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나는 하늘에서 죄 사하는 권세를 내가 받았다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 죄 사하는 권세가 예수님에게 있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예수님에게는 그 권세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해서 죽으시고, 그래서 그 죄를 오늘 우리를 믿는 사람에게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사마리아 이 여인에게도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믿을 때 죄의 용서함이 있다는 거지. 이사야서의 말씀에 보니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다 제 길로 갔거늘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아들 예수에게 우리의 죄를 담당하게 하셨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분이 오셔서 그가 상함은 것은 우리의 죄악을 인하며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상함으로 인해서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얻었다고 말했어요. 할렐루야. 그렇지. 징계를 받아 평화를 누리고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얻고 이런 은혜를 예수님을 통해서 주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도 오셔서 하시는 말씀은, 이 시간에도 주시는 말씀은 그거 다 나에게 말하라. 다 나에게 말하라. 이 여인에게도 남편을 데리고 오라. 그 말. 그것은 당신에게 숨겨져 있는 모든 힘든 것, 어려운 것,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다 내려오라. 그리고 그 죄책감에서 벗어나라고 주님 우리에게 오늘도 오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이 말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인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희열이 넘쳤습니다. 기쁨이 넘쳤습니다. 얼굴에 꽃이 피기 시작을 합니다. 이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나아갑니다. 다시 말하면 이 사람은 그 모든 사함을 얻은 것을 확신을 했고, 그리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동안에 무엇이 누르는 것 같은 자기의 무거움이 있었어요. 마음의 무거움. 다른 사람들이 기뻐 같이 뛸 때는 같이 즐겁게 지내기도 했지만, 그러나 그 순간은 지나가고 다시 자기의 마음에 무거운 짐은 가지고 있었고, 어딘가가 무거운 짐이 있었는데 이것이 벗겨지는 것 같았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렇게 무겁고 힘들 때요, 이 귀신이 우리에게 나가면요, 그 귀신이 그렇게 무거운 사람은요, 되게 머리가 무겁습니다. 머리가 땡땡하고 늘 막지를 않고 무겁고 어깨가 막 터지고 늘었고 힘들어요. 그런 사람은 되게 그래요. 근데 그 귀신이 나가면 내 머리 어디로 갔대 하고 찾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 봤어요. 내 머리 어디로 갔대? 그리고 이거 너무 시원하니까 무거운 짐을 지고 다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여인이 너무너무 가벼우니까 동네에 나갑니다. 가서 얘기하는 거죠. 와 보라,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분이 예수님이 아니냐 그랬죠. 이것이 한번 같이 합시다. 와 보라, 와 보라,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옆에 분한테 한번 해요. 와 보셔, 내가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한번 합니다. 시작. 와 보세요, 내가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이거요. 여인이 가서 얘기하는 거죠. 물 길러 왔다가 예수님에게 생수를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실제로 보면 예수님이 그래요, 자, 가 줄게 한 컵 하고 물을 한 바가지나 한 컵을 주었냐? 준 것은 없어요. 준 것은 없어요. 그러나 그가 하는 일을 볼 때 주님이 주시는 새 생명을 얻은 것이 분명해요. 그가 구원을 받은 것이 분명해요. 그가 메시아를 만난 것이 분명해요. 할렐루야. 죄 용서 받은 것이 분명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분명해요. 그는 회복을 했고 사람들에게 가서 그 소식을 전했고 자기도 모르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사람 변했어요. 대인 기피증에서 사람들을 찾아가는 사람으로 변했고 사람들에게 예수를 이야기하는 사람으로 변했어요. 예수님을 보고도 몰랐는데 예수님을 알아보게 됐고 동네 사람들이 와서 그 예수님에게로 오게 됐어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예수를 만난 사람의 내 빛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예수를 믿으면 이러한 우리의 생활 속에 이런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것은 누가 제일 잘 알아보냐면 가족이 제일 잘 알아봐요. 제일 빨라요. 그 다음에 있어요. 친구가 알아봐요. 아, 우리 집안에 야단 났어. 우리 집안에 야단 났어. 남편이 예수를 모르는 남편을 만나면 미쳤어, 미쳤어. 그럴 거예요. 그러나 사도 바울 말처럼 나같이 당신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 그래. 우리 가정에 이런 은혜가 있어야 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돼. 주의 사랑으로 정말 한번 그런 말 들어볼 만 하잖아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가족한테서라도 좀 들어보세요. 한번 그걸 못 들어. 여러분, 예수 믿은 지 10년, 20년 됐는데 예수를 믿으려면 잘 믿지 그게 뭐예요? 그런 말 듣고 산다면 되겠어요? 이건 이제 어딘가 잘못됐죠? 미쳤어. 아주 폭 빠졌어. 이렇게 돼야지 맞지. 친정아버지, 친정어머니가 자는 시집가더니 신랑한테 폭 빠졌어. 그게 정상이잖아요. 그게 안 좋아요?
장가를 가더니 저놈이 그냥 지 부모는 놔두고 지각시만 하러. 그게 정상이요. 그게 정상이요. 우리 또 보니까 그냥 그렇더만 그래요. 그렇대. 저 엄마고 뭐 다 소용없어요. 자기 부인이 피곤할까 봐서 아지야 우리 집이 좀 오거라 그러면요. 뭐라? 아, 우리 애기 엄마가 피곤해서 쉬어야 돼요. 안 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그것도 기분이 나쁜 것 같지만 그래도 괜찮아. 둘이 잘 사니까. 오늘 우리 예수 이 여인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주시는 이 생수를 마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온 성도들 중에 가정의 생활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